네, 안녕하세요. 토니볼 어, 십이월 이십육일 네, 느바 크리스마스 매치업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리스마스 사실은 뭐 우리한테는 크리스마스가 아니고 어, 이 미국에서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십육일 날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그때 진행되는 매치업 경기 다섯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사실은 음, 요번 시즌 크리스마스 매치업은 좀 김이 좀 빠져 있습니다. 네. 어, 요 경기 하나 빼고는요, 뭐 별로 이렇게 음, 볼만한 경기가 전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나머지 부분들은 뭐 여기는 앤서니 데이비스 빠져 있고요. 그리고 아, 필라델피아 대 뉴욕 요것도 좀 애매하고, 이 경기는 어차피 뭐, 어, 영상에선 다루지 않고 대시보드에만 다뤄놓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 밀워키 보스턴, 네, 요거는 이제 볼만하겠네요. 둘 다 풀 전력에 뭐 로일삼도 뛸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는 미들턴 빠질 것 같고요. 여기 뭐 커리라든지 위긴스가 다 빠졌기 때문에 사실 두 팀의 대결도 재밌잖아요. 네, 이궈달라로부터 시작된 두 팀의 그 rivalship이 이제 에, 여기 언제 어디죠? 저기 play-in 토너먼트 한번 골스가 물 먹고 막 이러면서 어, 재밌어졌는데 뭐 커리라든지 위긴스 다, 다 빠져버렸고요. 피닉스도 데빈 부커가 아마 빠져 있을 겁니다. 그래갖고 네, 요 부분은 조금은 요번 크리스마스 매치는 좀 김이 빠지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어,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로토와이어 기준으로는 아직 라인업이 안 나왔기 때문에 에이비씨, 에, 엠비씨, 엔비씨, 예, 엠비씨가 아니죠. 씨비에스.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씨비에스 기준으로 네, 요 라인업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보스턴은 요, 지금 뭐 game time decision이 뭐 저기 아, 갈리날리, 갈리날리가 꽤 오랫동안 못 나오네요. 로일삼은 지금 네, game time decision 떠 있고요. 그리고 댈러스가 부상자가 조금 많아요. 댈러스가 좀 많은데, 예, 뭐 핀리 스미스라든지 여기 맥스 막시 클리버 이런 선수들, 예, 좀, 어, 좀 못 나올 것 같고, 레지 블록은 game time decision이고요. 여기 뭐 댈러스의 그 이, 삼 옵션, 일, 이, 삼 옵션 돈치치라든지 크리스찬 우드라든지 딘위딘이라든지 다 뛸 수 있습니다. 자, 덴버도 뭐, 어, 네, 뭐 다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얘 문제가 골스입니다. 골스는 뭐 저기 디비첸조부터 어, 위긴스, 뭐 탐슨, 커리까지 지금 다 game time decision이라든지, 아, 커리는 아예 내년, 내년 일월 십육일까지 그냥 아웃 판정을 받았네요. 네, 이렇게 좀 많이 못 나와서, 음, 멤피스가 뭐 일방적인 경기를 펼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 레이커스는 예, 이게 사실 오늘 저기 엔비에이에서 그 indefinitely가 떴어요. 네, 아, in, in, 아, indefinite, 아, 그쵸? 네, 정의되지 않은, 네, 네, 정의되지 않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시즌 아웃은 아니고 그냥 언제까지 아웃일지 모르겠다. 네, 앤서니 데이비스가 꽤 떴거든요. 네, 그랬는데 여기는 지금 어, 최소 일월 육일까지는 못 나온다. 뭐 이렇게 나왔고, 어, 오늘 경기에서 토마스 브라이언트가 또 어깨, 어깨 잡고 나간 줄 알았는데 발이 아픈 거네요. 저는 어깨 잡고 나간 것 같아서 어깨 부상인 줄 알았는데 네, 발이었던 것 같고, 자, 멤피스는 뭐 데니 그린 빼고는 다 돌아왔습니다. 지금 완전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밀워키는 크리스 미들턴, 네, game time decision 상태고요. 그리고 쭉쭉쭉쭉 내려서 네, 뉴욕은 뭐 오비토피는 못 나오고 있고요. 필라는 맥시 뭐 진작부터 못 나오고 있었죠. 그리고 이제 피닉스, 문제의 피닉스가 이제 부커 어, 못 나오고, 예, 카메론 페인, 뭐 카메론 존슨, 뭐 제이 크라우더는 뭐 계속 네, 지금 빨리 어떻게 좀 뭐 저 드래프트 해서, 아니 드래프트가 아니라 트레이드해서 좀 바꿔먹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나머지 경기들은, 나머지 팀들은 네, 크리스마스 매치를 뛰는 팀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경기로 댈러스 대 레이커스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돈치치의 네, 우상이 르브론 제임스였었는데, 어, 저는 뭐 르브론 제임스의 같은 나이대의 그런 기록이라든지 뭐 스탯은 다 넘어선 것 같아요, 돈치치가. 첫 번째 경기로 댈러스 대 레이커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댈러스는 최근에 홈에서 퐁당퐁당 승리 가져가고 있습니다. 다섯 경기 중에 세 경기 승리 거뒀고요. 자, 레이커스는 원정길에서 디트로이트만 한번 이겼습니다. 레이커스가 와, 이게 참, 참 신기합니다. 네, 신기한 팀인 것 같아요, 레이커스. 진짜 뭐, 어, 이젠 레이커스, 레이커스는 이제 크리스마스 매치에서 좀 빠져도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입니다. 뭐 흥행을 위해서는 뭐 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요, 요번에는 한번 좀, 음, 빼, 빠져도 뭐, 예, 그게 오히려 더 레이커스한테 득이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고요. 맞대결은요, 댈러스 댈러스, 아, 레이커스 댈러스 댈러스 댈러스가 사 승 일 패로 네, 압도적으로 레이커스를 잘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홈과 원정이 구분된 경기력은요, 네, 댈러스만 승리한다라고 나오고, 보시면은 뭐 야투율은 레이커스 삼 점 이 댈러스, 자유투는 또 레이커스. 아니, 댈러스가 뭘 잘하는 걸까요? 음, 역시 제이슨 키드 감독이 수비를 쫀쫀하게 잘 쬐네요. 예, 댈러스 실점은 백구 점인데 레이커스 실점이 백이십팔 점입니다. 음, 뭐 여기서 그냥 다 갈렸습니다.
자, 최근 맞대결은 음, 팔 점 정도 차이로 네, 댈러스가 승리한다. 네, 이렇게 나오고요. 야투율이라든지 삼 점, 뭐 전반적인 스코어 스탯에서 댈러스가 다 앞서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다섯 경기 댈러스도 최근에 죽었잖아요. 네, 근데 최근 다섯 경기 댈러스는 네, 미네소타, 휴스턴 잡아내면서 다시 분위기 반등에 성공을 했고요. 어, 레이커스는 지금 피닉스, 세크라, 샬럿, 아, 샬럿한테 오늘, 아, 오늘 이 경기 저도 르브론 제임스 신발 벗겨질 때, 아, 그거 뭐 어떡합니까? 불가항력적으로 그렇게 됐는데, 예, 저는 릅땅 탕탕으로 어, 이길 줄 알았습니다. 네, 이길 줄 알았는데 연장을 가거나 뭐 이럴 줄 알았는데 신발이 벗겨지면서 거기서 그렇게 되더라고요. 자, 홈과 원정이 구분되지 않은, 예, 경기력 정리를 좀 다시 해보면은요. 최근 다섯 경기 뭐 댈러스만 승리한다라고 나옵니다. 아, 레이커스 실점이 백이십사 점입니다. 그냥 수비 자체를 안 한다라고, 예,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 아, 그리고 제가 요 경기는 이 그 티비에스 값을 네, 잠, 에이디, 에이디 아웃 이걸 안 적었네요. 자, 제가 요거를, 어, 로트와이어 기준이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이제 로트와이어 기준은 이게 이십오 일 오후에 바뀌잖아요. 네, 이십오 일 저녁 때 로트와이어 기준으로 다시 나오면은 요건 다시 정리해서 대시보드에다가 업데이트를 쳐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비에스 값은 십 점 정도 차이가 나네요. 아, 근데 또 이제 크리스마스 매치 그냥 너무 이렇게 단순 정도만 가면 재미없을 것 같으니까, 네, 댈러스 마이너스 칠 점 오, 네, 이렇게, 네, 댈러스 일반승, 댈러스 마이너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대로 된 경기는 이거 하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보스턴 밀워키. 네, 두 번째로 보스턴 밀워키 티디 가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턴 최근에 안 좋았습니다. 너무 많이 이겨놨던 거에 그냥, 어, 오히려 독이었었던 것 같은데 오늘 미네소타를 잡아내면서 네, 지금, 어, 홈 사 연패를 끊었습니다. 자, 그리고 밀워키는 밀워키가 약간 좀 원정고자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최근 원정길에서는 뉴올리언스만 한번 잡았습니다. 사실 또 제가 이 경기를 뉴올리언스 프렌을 갔었어요. 아, 오늘 제가, 어, 저 브루클린 마인은 맞았는데, 네, 예, 좀, 하여튼 밀워키는 저랑 좀, 어, 안 맞습니다. 상성이. 자, 어, 맞대결 살펴보면은요. 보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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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음, 밀워키, 밀워키.
자, 어, 최근 두 경기는 밀워키가, 최근 경기들은 밀워키가 다 잡아냈고, 그전에는 보스턴이 그냥 싹 다 잡아냈었습니다. 자, 홈과 원정이 구분된, 어, 경기력 정리해보면은요, 보스턴이나 밀워키나 둘 다 승리할 수 없다. 네, 이렇게 나옵니다. 어, 야투율은 보스, 밀워키가 좋고요. 음, 삼 점 다 밀워키가 좋은데 이에프에프 차이가 크게 나는데 이게 어디서 이렇게 차이가 날까? 리바운드를 와, 보스턴이 엄청 잡아냈네요. 네, 보통 쿤보가 리바운드 많이 잡아내서 웬만하면 쿤보가 어디 가서 안 꿀리는데, 네, 쿤보보다 <laughs> 리바운드를 더 잡아낸 팀이 보스턴이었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최근 맞대결은요. 네, 보스턴이 삼 승 이 패로 앞서고 득실 마진 오 점 차이로 보스턴이 이기고 두 팀 아직까지 스코어 차이는 보스턴 쪽이 더 큽니다. 자, 최근 다섯 경기 지금, 음, 보스턴 이게 너무 심했죠. 네, 올랜도한테 홈에서 두 번 다 진 게, 와, 이거 진짜 하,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네, 네, 이렇게 됐었었는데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이 승밖에 없고요. 자, 밀워키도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밖에 없습니다. 자, 홈과 원정이 구분된, 구분되지 않은 경기력들 보면은 뭐 두 팀 다 뭐 승리하는, 승리랑은 거리가 멀다, 뭐 이렇게 나오네요. 자, 두 팀 요 경기로 좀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 궁금한데, 어, 요거는 점오 차이가 나네요. 점오 차이가. 네, 보스턴 칠 점, 밀워키 이 점으로, 음, 딱 점오 차이가 나서 그냥 이거는 보스턴 일반승까지만, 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월 이십육일 골스 대 멤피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스는요, 그래도 골스는, 아, 아, 근데 이걸 갖고서 이렇게 잘했다라고 이야기하긴 좀, 어, 애매하죠. 그 커리가 어디, 이, 여기죠? 인디애나전에서 부상당했죠. 인디애나전에서 십이월 육일 날 이 경기를 부상을 당하고 지금 골스는 지금 이제 동부원정, 어, 아, 동부원정이 아니라 지금 원정 경기 뛰고 있는데, 음, 골스가 홈에서는 잘하는데 과연, 네, 이게 차포, 마까지 다 빠진 상태에서 멤피스를 잡아낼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자, 멤피스는 원정에서, 네, 좀 의, 어, 좀 이게 좀 의외였죠. 네, 미네소타, 오케이씨, 덴버한테 졌고 디트로이트, 피닉스. 최근에 미네소타 원정길이, 음, 되게 좀 쉬워 보였는데, 음, 결과를 잘 못 만들어냈네요. 자, 그러면은 맞대결 정리해 보면은요, 골스, 멤피스, 골스, 멤피스, 멤피스, 멤피스가 삼 승 이 패로 네, 맞대결에서 좀 앞섭니다. 자, 홈과 원정이 구분된 경기력에서는 골스나 멤피스나 둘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어, 화력 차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 보면은 골스 쪽이 더 좋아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맞대결은 네, 멤피스가 승리한다. 네, 이렇게 나오고요. 음, 멤피스가 뭘 잘해서 이겼는지를 모르겠네요. 이것만 봤을 때는 스티븐 아담스가 리바운드를 좀 잘 잡아냈나 싶기도 하고, 음, 야투율이라든지 삼 점, 자유투 뭐 전반적인 스코어에서 골스가 더 좋아 보이는데, 네, 뭐 이에프에프는 멤피스가 좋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 다섯 경기 보면은요, 네, 이게 토론토전 이 조던 풀의 인생 경기 한 날이죠. 네, 근데 사실 조던 풀은 워낙에 계약을 좋게 받았기 때문에 뭐 이때 나왔던 퍼포먼스들이 가끔 나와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 그 돈값을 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경기에서는 다 털렸습니다. 네, 지금, 음, 아, 동부 원정을, 네, 동부 원정을 돌고 지금 어, 홈으로 딱 돌아온 거였네요. 네. 음, 아, 커리가 이 경기에서 다쳤었군요. 십이월 육일 경기가 아니라 십이월 십오일 경기에서, 어, 어, 커리가 다쳤었네요. 인디애나랑 되게 이렇게, 어, 갭 차이가 없이, 날짜 갭 차이가 없이 바로바로 경기를 치렀었었고, 자, 음, 멤피스는 지금 피닉스를 또 잡아내면서, 어, 다시, 어, 연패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자, 최근 다섯 경기 보면은 멤피스만 승리한다라고 나오고요. 자, 야투율 삼 점은 또 골스가 좋아요. 그리고 자유투도 골스가 좋고, 근데 이에프에프 차이는 좀 크게 납니다. 아, 이거는 멤피스가, 그리고 또 골스가 이상하게 크리스마스 매치업에서 재미를 본 적이 별로 없잖아요. 지난 시즌에만가만 한번 이겼을 거고, 크리스마스 때 항상 죽 썼었어요, 골스가. 그러면은 이제 요때 이제 요번에는 어떨까 좀 보면은요, 팔 대 사. 아, 티비에스 값이 딱 사 점 차이 나는데 핸디를 사 점 오 점을 줘서 요건 그냥 멤피스, 음, 일반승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는 덴버 대 피닉스. 네, 덴버 대 피닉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덴버는요, 어휴, 덴버는 깔끔합니다. 최근에 다 이겼습니다. 아, 그리고 피닉스는, 네, 피닉스는 이게 잠깐만요. 어, 피닉스 홈에서 십이월 십이일, 아, 이때, 이때 뉴올리언스한테 두 번 털리고 원정에서 털렸었던 거죠. 아, 지금 피닉스가 원정이죠. 아, 제가 아직 제정신으로 돌아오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클리퍼스만 원정에서 승리를 거뒀고요. 자, 맞대결 보면은요, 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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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닉스, 피닉스. 최근 두 경기는 피닉스가 이겼는데 그전엔 다 덴버가 이겼어요.
자, 어, 덴버 대 피닉스 경기 보면은요. 어, 덴버만 승리한다 라고 나오고 이에프에프 차이 좀 크게 납니다. 뭐 야투율도 크게 차이가 나고요. 전반적으로 덴버가 더 좋아 보이고, 자, 맞대결은 피닉스 쪽으로 줬네요. 피닉스가 이 승 삼 패로 열세인데도 불구하고 맞대결은 피닉스를 줬어요. 음, 이에프에프가 백사십일 대 덴버는 백삼십일. 자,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보면은 네, 덴버는 레이커스한테만 한 번 지고 나머지는 다 이겼고요. 피닉스는 지금 워싱턴 멤피스한테 이 연패 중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네, 어, 덴버와 피닉스 최근 다섯 경기 보면은 덴버나 피닉스나 둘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 전반적인 숫자는 덴버 쪽이 더 좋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요 경기 보면은 네, 맞대결은 피닉스인데 나머지는 다 덴버 사이드. 어, 삼 점 오를 줬네요. 그러면은 저는 우선 물론 뭐 이거는 내일 로토와이어 기준으로 라인업 나오면 다 바뀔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지만 우선은 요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토니볼 어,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